아, 초점이 안 잡.
온갖 귀요미들 가득해.
우와. 근데 여기 되게 노란 조명이네.
작년보다 훨씬 커졌어. 확실한 거. 내가 이렇게 안 컸거든?
진짜 와, 나 눈 돌아간다, 눈 돌아간다.
그치, 그치. 벌써 눈 돌아가지.
<laughs> 나 잠깐만.
근데 나 여기서 막 진짜 정신없어 샀다고.
나 이거 살래.
안녕하세요.
크다. 아, 근데 이런 거 사가지고.
컵 살까? 야, 나 컵.
아, 이런 거 있어.
나 이런 컵 오브젝트에서 샀는데. 또 사고 싶은데, 나.
이거랑 엽서 고르자. 언니 엽서 살 거야? 이것도 예쁘지 않아? 나 이거 살래.
이거 예쁜데?
이거랑.
아니, 괜찮아요. 아, 종이, 이거 종이에 넣어주세요. 아, 네, 그렇게. 네.
와.
여기는 진짜 그 아카라카 스티커가 제일 예쁜데. 자, 오늘은 저희 탕진잼을 했습니다.
안녕. 맞아요. 저희 합쳐서 한 7만 원 썼네요.
이게 한국 일러스트 발전에 기금으로 준 거야.
맞아. 다 우리 한국을 위해서 이 한 몸 바쳐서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위한 이 애국심.
아, 나 진짜 너무 스티커를 너무 많이, 아, 이제 안 살래, 진짜.
아, 스티커를 더 살 걸 그랬나 봐. 나는 너 포스터만 샀는데?
근데 언니 되게 절제 잘하더라.
이러다 내가 저번에 와서
나 같았어?
내가 다 샀거든.
근데 나 진짜 약간 미쳤지, 나.
아, 근데 이거 나중에 가서 후회는 안 하더라.
이거 근데 초점을 못 잡아.
초점 잡은 거로 찍어주세요.
됐다. 야.
오랜만에 넷이서 저녁 먹는 날.
이게 뭐야?
촬영 중.
너 거기 앉아.
내가 날씬하니까 여기 앉을게.
동건이 절로 가고 엄마.
그냥 내가 이거 엄마 거 마주 앉아.
모기 엄마 뒤에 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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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죽여 죽여.
어디 갔어 저거?
따를게요.
아, 맛있겠다. 잠깐만, 이거 사진 찍어야 돼.
사진 찍어서 나좀 보내.
아이, 다들 반가워.
자,
반갑습니다.
아유, 진짜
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야.
몇 년 만이야 이게.
짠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
오랜만이야. 몇 달 만, 몇 달 만.
너무 맛있다. 우리 사진 찍어야 돼.
야, 몰골이 이상해.
응.
자,
진짜 맛있어.
이게 한 병이야?
응.
예뻐요.
너 왜 이렇게
좋네, 집 오니까.
또 해놨으니까 좋지. 또 김치랑 줘봐.
응.
그때 동건이가 소고기 쌌잖아.
너 못 먹었지?
이게? 응.
저저번 주에 내가 쌌어.
저번 주 아니야?
저저번 주.
나 없으니까?
저번 주 안 왔잖아요. 카메라 좋은 척 하네.
좋아.
자동 모른다.
막 차장해야지, 차장.
벤츠.
미쳐.
오, 신기하다. 된다.
아, 그래.
진짜 이렇게 보니까 브이로그 보는 것 같아.
야, 동건이 너도 해.
대학원에서 브이로그 할까? 하는 거 진짜 없는데.
<laughs> 한 달 동안 명상하기 막 이런 거. <laughs> 너무 좋아. 아니, 사람 너무 좋아요.
아니, 뭐 하는
아, 진짜 재밌어. 아, 진짜 재밌어. 사람이 너무 호감이야. 다시 일어나서 그거 찍어봐라.
아니야?
좋아하는
똑같은데?
저 우유 맛이 강해.
And fat barrel.
빼빼로가
빼빼로 먹으니까 맛있다. 근데 이 오리지널이 더 맛있다.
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
아니야, 우유도 좋아.
약간 이렇게 젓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지오미와 두 번째 데이트. 나오게 해줄게, 이번에.
주먹밥. 근데 나 요즘 확대해서 찍는 거에 맛이 들렸어. 야, 대박이야. 확대 미쳤다. 날치알이 너무 잘 나와.
날치알 얘 아껴 쓰면 돼.
야, 너 뭐해, 알바?
그러니까 그냥
너의 역할이 뭐야?
일단 주로는
떡볶이 그거 홀 서빙하고 그리고 포장, 배민 포장하고 그리고 이거 볶는 것도 내가 해. 그럼 너 레시피 다 알아?
근데 볶는 게 아니라 그냥 재료만 주면
잘 먹겠습니다.
되게 실해.
응. 아, 난 저 햄도 좋아.
햄이 찰떡궁합이야.
아, 계란찜도 와.
완벽해, 완벽해.
그냥 배우신 분이야, 여기는. 자, 주먹밥입니다.
좋아, 좋아.
근데 우리 얼마 못 먹을 것 같아.
그건 또 그래.
너무 못 찍는데? 먹자.
헐, 맛있게 생겼어.
야, 나 이거 이렇게 올려 먹을래.
내일 또 배 아프겠다.
응? 너 배 아파 이런 거 먹으면? 그럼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먹고 아프면 되지. 그냥 조금만 매운 약간 양념 같은 거 들어가도 아픈데. 아니, 나는 먹고 행복하게 살려고.
응. 다 식기 전에 계란찜 먹어줘야 돼. 뭔지 알지?
응.
야, 우리 그래서 여행 어디 가?
어,
<laughs> 오늘 정하자. 근데 난 밤에 기차 타고 싶어.
밤에 기차?
응, 바다 보고 싶어.
강릉?
강릉 인간. 근데 진짜 뭐 하지? 괜찮나? 솔직히 개 이뻐.
봤어. 존나 예뻐. 음.
저는 오늘 친구랑 데이트하고 집 와서 바로 씻고 에어컨 켜고 왔어요. 오늘 굉장히 재밌게 보냈습니다. 요즘은 지금 2학기 마일리지 결과가 나왔는데 10학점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 두 개를 월요일에 주워야 돼요. 그리고 공연은 38일 남았어요. 이제 월요일에 프로필 촬영 날이라서 지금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이미 망했고 기술의 힘을 믿고 있어요. 여튼 이제 밀린 일기를 써야 돼요. 8월달 거 이렇게 꾸며놨어요. 지금 일단 오늘 일기를 쓸 거예요.
저 완전 좋은 노래 발견했어요. 다비치의 아로하 완전 좋아요. 리메이크 버전.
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늘은 며칠이지? 8월 24일 뒤늦게 엑시트를 봤습니다.
약 700m 앞 좌회전입니다.
존잼. 엄마 한마디 해줘요.
꿀잼.
아빠는?
너무 재밌어.
눈물 흘렸죠, 다들.
또로록 또로록 흘렸음.
얘기가 단순한데, 아, 좀 후련해, 보고 나니까.
맞아.
가족애도 있고.
아니, 엄마 한 입 먹어요, 빨리. 와, 진짜 맛있다. 밥 있어요?
응. TV 많이 나왔잖아.
그때 날씨가 더웠어.
그래요?
향이 진짜 뭐
웃긴다.
이건 얼마예요?
향이 좀 독특해.
저거 뭐 보기엔 달아 보이잖아. 4개 5,000원. 싸지?
짜장.